최근 가수 박지현이 시민스포츠 대회에 모습을 드러냈는데 그의 곁에 있던 새로운 남성 경호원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매니저와 함께 등장하는 모습이 대부분이었던 박지현이 이번 행사에서는 이전에 본 적 없는 경호원과 함께 등장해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지난 8월과 9월 이 행사에서는 박지현이 별다른 경호 없이 매니저와 동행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었기에 이번 대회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새로운 경호원은 팬들 사이에서 과연 박지현이 추가 경호원을 고용한 것인가? 라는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경호원은 강인한 체격과 카리스마 있는 외모로 무대에서의 박지현을 철저히 보호하는 모습이었으며 그가 박지현 곁에서 끝까지 주위를 경계하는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박지현이 최근 경호 인력을 보강한 걸까? 새로운 경호원이 등장했다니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걸까? 와 같은 궁금증과 더불어 경호원마저 멋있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박지현이 점점 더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의 안전을 고려해 더욱 철저한 경호가 필요해진 것 아니냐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박지현 측에서는 이번 새로운 경호원의 등장에 대해 특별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팬들은 그가 최근 바쁜 일정과 더불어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안전을 위한 준비를 강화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은 이번 시민스포츠 대회에서 박지현의 무대가 큰 인파를 끌어모은 만큼 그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새로운 경호원이 필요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최근 다양한 행사와 무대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인기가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그의 안전에 대한 팬들의 걱정 또한 자연스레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박지현이 이제 대형 스타가 된 것을 실감한다 며 그가 더 많은 경호 인력을 두고 안전을 보장받는 것이 필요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경호원이 앞으로도 그의 일정에 동행할 것인지 혹은 특별한 행사에만 등장하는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새로운 경호원의 등장으로 인해 박지현이 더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팬들은 박지현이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면서도 안전에 더욱 신경 쓰기를 바라고 있으며 그를 지지하는 팬들의 응원 역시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의 경호 인력이 보강된 것이 단순한 일시적인 조치인지 아니면 앞으로 계속될 변화의 일환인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박지현이 지금처럼 건강하고 안전하게 활동을 이어갈 수 있기를 바라는 팬들의 마음은 하나입니다. 이번 새로운 경호원의 등장과 함께 박지현의 앞으로의 활동과 무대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더욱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